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에서 miniball로 운동 같이 해볼게요. 스프링 없이 shoulder rest 사이에 miniball 끼워주세요. 힙 힌지 만들어두고 마시면서 오른 무릎이 carriage에 닿을 때까지 carriage 살짝 끌고 왔다가 내쉴 때는 뒤꿈치로 공을 밀어내듯이 carriage를 밀어볼 거예요. 이때 뒤꿈치 밀어내고 우리 갈비뼈는 닫아내는 힘으로 스트레칭까지 느껴봅니다. 양손 떼고 균형 지키며 다시 한번 반복해주세요. 오른쪽으로 돌아봅니다. 양발 모두 외회전 상태 만들어주세요. 마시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 앉았다가 내쉬면서 왼다리 힘으로 꾹 밟아 올라와 주세요. 팔도 동시에 진행합니다. 이어서 앉은 채로 홀드해두고 마시면서 오른 무릎 구부려 carriage 가져왔다가 내쉬면서 오른다리 다시 펴서 carriage 밀어보실 거예요. 이때 무게중심은 내 왼쪽 하체에 있다고 생각하며 동작 진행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shoulder rest 사이에 있던 공을 오른다리 오금에 끼워놓고 다시 foot bar 쪽을 바라보고 서주세요. 공을 놓치지 않으면서 donkey kick 하듯이 공을 잡은 오른다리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이어서 옆으로도 벌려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버텨내는 왼쪽 엉덩이에도 강한 힘이 들어오실 거고 팔에는 최소한의 힘을 주고 진행해주세요. 이어서 서클 그려주세요. 무릎으로 큰 동그라미를 그려준다 생각하시고 마시면서 반바퀴, 또 내쉬면서 반바퀴. 반대쪽으로도 굴려봅니다. 오른다리 외에는 다른 데는 고정돼 있다 생각하시면서 동작 진행해 볼게요. 반대다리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shoulder rest에 miniball 끼워 놓고 이번엔 왼 뒤꿈치로 공을 밀어내주세요. 마실 때 무릎이 닿을 만큼 carriage 가져왔다가 내쉴 때 뒤꿈치로 공을 밀어내는 만큼 carriage 밀어주세요. 손을 떼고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바닥 쪽에 있는 발목이 흔들흔들 하면서 균형을 유지하실 거예요. 아치가 무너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동작해주세요.
그대로 왼쪽으로 돌아 양다리 모두 외회전. 무게중심은 오른다리에 두고 마시면서 엉덩이 빼며 앉았다가 내쉬면서 오른다리 힘으로 몸통 세워 올라옵니다. 이어서 엉덩이를 뒤로 빼 앉아 있고 마시면서 왼무릎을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왼다리를 펴주세요. 이때 무게중심은 오른다리에 계속 가지고 있으신 거예요. 왼쪽 허벅지 뒤에 오금 부위에 공을 끼워서 다시 풋바 바라보세요. 고관절 무릎 접어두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뒤로 차주기. 코어에 힘을 단단히 주고 다리 뒤로 찰 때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며 동작해주세요. 이번엔 옆으로도 들어주기. 한 번에 확 차버리는 느낌보다는 지그시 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동작해보세요. 이어서 서클. 무릎으로 큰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반대쪽으로도 굴려주세요. 공 빼고 우리 carriage 끝쪽에 앉아볼게요. 무릎 안쪽에 miniball 끼워놓고 양손 풋 바 집어 준비. 내쉬는 호흡에 무릎 안쪽에 공을 꽉 조여 내전근을 활성화해주세요. 내쉴 때 무릎을 지그시 조여봅니다. 무릎을 가볍게 조여내고 이번엔 골반을 움직여 볼 거예요. 마시면서 오리궁뎅이 만들어 carriage를 찔끔 밀었다가 내쉬면서 골반의 후방경사로 carriage를 갖고 와 볼 거예요. 마실 때 오리궁뎅이 만들었다가 내쉬면서 엉덩이로 carriage를 긁어서 가져온다 생각해 보세요. 이제 carriage를 약간 밀고 골반은 약간의 후방 경사를 해두고 무릎 안쪽에 있는 공을 가지고 복부 힘으로 양다리 똑같이 들어 올려 봅니다. 이때 양팔은 풋 바를 지그시 내려 누르는 힘을 함께 주시는 거예요.
파랑색 스프링 걸겠습니다. Shoulder rest 사이에 공 두고 천천히 복부 힘으로 누워주세요. 양발 foot bar에 얹어두겠습니다. 마시면서 공에 기대듯 누웠다가 내쉬면서 복부 수축해서 올라와 볼 거예요. 공에서 떨어질 필요는 없으시고 갈비뼈를 꽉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상복부를 수축해 봅니다. 손으로도 머리를 과하게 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이어서 다리를 뻗어 보겠습니다. 마실 때는 무릎을 다시 구부리며 공에 기댈 거고 내쉴 때 다리 뻗을 때 살짝 몸을 들어주세요. 내 뒤꿈치로 foot bar를 들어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면서 복부를 조금 더 강하게 조이시는 거예요. 빗근 운동 이어갈게요. 오른다리 사선 위로 뻗어 준비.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 foot bar 밀고 오른다리 구부려 몸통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해주세요. 마실 때 정면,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비틀기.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등에 있는 공을 너무 누르지 않으려고만 노력하세요. 계속 공에서 떨어지고 싶다라는 느낌으로 동작 진행합니다. 다시 다리 내려놓고 앞으로 나란히 roll-up으로 올라와 주세요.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공은 조금 더 아래로 내려주실 거예요. 위에 있는 왼다리 foot bar의 앞쪽에 놔주시고 양손 귀 옆. 내쉬는 호흡에 왼쪽 옆구리를 수축해 side bending 해줍니다. 이때 너무 안 올라간다고 목이 많이 bending되지 않게 주의하면서 동작해주세요. 공 헤드레스트 쪽으로 옮겨 옆으로 베개처럼 베주세요. 어깨가 많이 안 눌려서 덜 불편하실 거예요. 왼다리 외회전으로 foot bar 앞쪽에 짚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foot bar를 밀어보겠습니다. 스프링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로 동작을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번엔 앞쪽에 있는 긴 스트랩을 발에다 걸어주세요. 스트랩 끼워진 발이 골반 앞에서부터 준비가 되고 내쉬는 호흡에 일자 그리듯 그 높이를 유지하며 대각선 아래로 내려볼 거예요.
마시면서 골반 앞까지 가져오고 내쉬면서 사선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 범위에서 예쁜 서클도 그려주세요. 코어에 힘을 단단히 주면서 몸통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자, 이제 그 스트랩 짧은 걸 손으로 잡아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옆 차렷으로 가져옵니다. 이때 너무 뒤로 많이 당기면 끈이 얼굴에 닿기 때문에 닿기 전까지만 당겨주시면 되세요. 손목이 꺾이지 않게 잘 눌러주시고 귀랑 어깨 멀어진 채로 겨드랑이 힘으로 당긴다고 생각해 봅니다. 옆으로 나란히로 해서 한 번 더 진행해 볼 거예요. 마시고 옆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엉덩이 옆 차렷으로 지그시 내려줄게요. 자, 이제 뒤돌아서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먼저 옆구리 운동부터 이어갈 거예요. 오른다리는 풋바 앞쪽에 뻗어놓고 양손 귀 옆, 내쉬는 호흡에 오른 옆구리에 집중해서 side bending 진행합니다. 공을 헤드레스트에 끼워볼게요. 그대로 베개처럼 배주시고 오른다리 외회전으로 풋바를 밀어봅니다. 마시면서 무릎이 뾰족하게 가져와졌다가 내쉬면서 지그시 밀어주세요. 스프링이 가볍기 때문에 툭 던지지 않게 부드럽게 동작을 이어줍니다. 오른다리에 긴 스트랩을 끼워주세요. 마시고 골반 앞까지 왔다가 내쉬면서 사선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리가 움직이는 동안 높이가 유지될 수 있게 주의해줍니다. 끝범위에서 서클도 이쁘게 그려주세요. 몸통의 움직임이 최소화될 수 있게 복부의 힘, 코어의 힘을 주고 동작 진행해보세요. 이번엔 짧은 스트랩을 바로 이어잡아 겨드랑이 힘으로 차렷으로 가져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옆까지 가져왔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놔주세요. 옆으로 벌려서 귀랑 어깨 멀어진 채로 다시 한번 엉덩이 방향으로 눌러줍니다.
공을 carriage 쪽에 다시 옮겨놓고 엎드려 주세요. 가슴 아래쪽에 공이 올 수 있게 해주시고 양손은 스트랩의 매듭 부위를 잡아주세요. 발끝까지 에너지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겨드랑이 힘 주듯 스트랩을 당겨봅니다. 엉덩이, 복부에 힘을 주고 동작 진행해주세요. 이번에는 삼두근 동작도 이어가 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팔꿈치가 접어졌다가 내쉬면서 뒤로 쭉 짜올려 주세요. 조심히 일어나 줍니다. 오늘 수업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